안녕하세요. 정치소설입니다. 오늘도 소설입니다. 얼마 전 박지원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낙연 등판이야 누구나 예상했겠지만 박지원은 뜬금없습니다. 박지원은 제2부속실을 만들어 영부인을 영부인답게 보필하라고 합니다. 제2부속실을 폐지하겠다고 한 윤석열이었기에 제2부속실을 만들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김건희의 행보를 보면 이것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이에 야당의 원로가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며칠 뒤에 이름은 다르지만 사실상 제2부속실 격인 전담 인력 배치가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분명 부인이 원하는 것이긴 해도 국민의힘 대통령이 야당 원로의 말을 적극적으로 따르는 것도 뭔가 이상한 부분입니다. 박지원은 이낙연과 함께 이재명도 공격했습니다. 지금은 이낙연이 공격하고 박지원은 이재명 이야기보다는 민주당 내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 다 김대중을 전면에 내세우고 있습니다. 윤석열, 박지원, 이낙연 이 세 사람은 각자의 입장이 있지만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셋의 공통점은 문재인 정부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윤석열은 검찰총장, 박지원은 국정원장, 이낙연은 총리 및 당대표. 박지원과 이낙연은 김대중을 앞에 내세우지만 그것은 문재인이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숨기기 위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박지원이 문재인과 만나면 뭔가가 시작되지 않을까 합니다. 이 세 사람이 서로 뭉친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재명 죽이기가 아닐까 합니다. 윤석열, 박지원, 이낙연은 권력 때문에 이재명을 제거하려고 할 것입니다. 유력한 대선 후보이고 유력한 민주당 당대표 후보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권력을 갖기 위해서는 이재명을 죽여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정치판을 만들기 위해서는 개혁적인 이재명을 제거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문재인 대통령의 반대가 있다면 이루기 힘듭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여기에 대해 딱히 반대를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문재인은 왜 이재명을 지켜주지 않을까요? 예전 대선 경선 과정에서 서로에 대한 공격이 과격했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것 가지고 저렇게까지 한다는 것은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뭔가 역린을 건드린 것 같습니다. 그 역린은 아마 드루킹 사건이 아닌가 합니다. 이재명은 드루킹 문제에 대해서 자신도 공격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장 때 시에서도 모니터링의 자료를 축적 중이고 중대범죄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측근이 댓글 조작 고발 실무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결과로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드루킹 문제가 전면에 드러났습니다. 김경수는 감옥에 가고 김정숙이 관련되었다는 말도 계속 나왔습니다. 김경수를 마지막에 사면 못한 이유도 그럴 경우 대선에서 드루킹 문제가 이슈가 될 수 있기에 그런 것이 아닐까 합니다. 드루킹의 진실이야 법정에서 밝혀졌지만 숨겨진 진실은 아무도 모릅니다. 분명한 건 문재인 대통령의 역린이 아니었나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지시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밑에 사람들이 문재인이 원하는 바를 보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 문재인에게 눈치껏 간접적으로 말했을 것이고 문재인은 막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이전부터 이재명을 공격해왔고 문재인도 이것을 묵인했다고 봅니다. 역린을 건드린 이재명을 굳이 막아줄 이유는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의 지지율이 높은 지금 윤석열, 박지원, 이낙연은 이재명을 결정적으로 끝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윤석열은 이재명에 대한 수사를 계속할 것입니다. 박지원도 국정원에서 다루었던 정보력을 바탕으로 돕고 윤석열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윤석열을 통제할 것입니다. 뒤에서 실질적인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이낙연은 민주당 지지자들의 비판과 이재명 죽이기의 주도자로 지목될 수 있는 위험 때문에 지금은 미국으로 가지만 뒤에서 민주당 내 이재명의 입지를 없앨 것입니다. 어느 정도 정리되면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이번 소설은 이렇게 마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많은 일을 했고 훌륭한 대통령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소설은 소설일 뿐이지만 박지원의 행보는 뭔가 수상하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